안녕하세요. 윤들닷컴의 이동윤 대표입니다. 자, 오늘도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릴 게 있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도 그 유튜브로 돈을 버는 방법에 대해서 다루는 여러 컨텐츠를 다루고 있는 분들에 대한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이 방법이 사기다 라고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며칠 사이에 뭐 여러 가지 일들이 조금 진행이 되었습니다. 어떤 일들이 있었냐면, 일단 첫 번째로 그 분들에게 피해를 받은 분이 저에게 메일을 보내줬어요. 그 단톡방에서 어떤 일들이 있는지 저에게 알려주는, 예, 그런 제보도 받았어요. 피해 사례 이런 제보를 한 몇 분께 받았습니다. 예, 물론 본인이 누구라고 밝히진 않았지만 그래도 없는 사실을 저에게 보내주진 않았을 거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어, 그래서 제가 이 부분을 그냥 영상으로만 이렇게 올려서 사람들에게 이 강의팔이들의 어떤 실태라든지 이 사람들이 어떻게 돈을 벌고 있다든지 그런 거에 대한 말씀을 계속 드렸습니다. 물론 지금 제가 뭐 화면을 이렇게 띄워놨는데 이 화면에 있는 이 분들을 특정해서 누군가를 얘기를 하는 건 아니에요. 유튜브에서 돈 버는 법 이렇게 검색을 해보면 굉장히 많은 내용들이 나옵니다. 자, 여기에 보면 제가 최근에 올린 영상 중에 저는 원래 캡컷, 프리미어, 미리캔버스 이런 기술과 기능에 대한 그 강의를 올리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최근에 올린 게 이 영상이었어요. 사기꾼 유튜버들이라고 해서 올린 영상이 있었고요. 그리고 제 유튜브 수익 공개를 또 올렸습니다. 이거는 제가 돈 벌기 강의를 올린 게 아니라 제가 운영하고 있는 두 개의 채널이 얼만큼의 노력을 하고 얼만큼의 돈을 벌고 있는지 그걸 알려드리기 위해서 그대로 올린 영상 하나고요. 그리고 여기도 하나 올렸어요. 이거는 제가 실제로 이 강의팔이 분들이 하고 있는 방법들 중에 어필리에이트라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 방법대로 하면 과연 돈을 벌 수 있나? 의미 있는 돈을 벌 수 있나? 그런 좀 실험을 해보기 위해서 일 년 정도 계속 시도를 했었고, 그리고 그 결과를 이 영상에 다 담았어요. 물론 저도 여러분들이 클릭을 조금 더 하기 위해서, 유도하기 위해서 이렇게 좀 자극적인 멘트를 넣어서 제목을 달았습니다. 하루 이십 분 백칠십육만 원, 강의팔이들의 허점. 그래서 이것만 보면 강의팔이의 영상 같잖아요. 근데 강의팔이들이 이렇게 올리거든요, 썸네일을. 처음부터 끝까지 쭉 보시면 하지 말라는 게 결론입니다. 결국은 내 노동력 투입 대비 일단은 너무 말도 안 되는 수익이 발생하고, 이게 어떤 노력의 결과가 아니라 운에 의해서 왔다리 갔다리 하는 부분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래서 저는 제가 해봤던 방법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얘기들을 이렇게 다뤘어요. 자, 이렇게 다루다 보니까 여기에 댓글을 달아주신 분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자, 그 댓글 중에 보면 어, 제가 올린 이 영상에 어, 호응을 해주시는 분들, 음, 이 굉장히 많은 댓글이 달렸어요. 백육십사 개의 댓글이 쭉 달렸는데 어, 전부 다 대부분 보면 이제 이런 문제점에 대해서 인식을 하고 누군가는 강의를 결제를 할 뻔했는데 이 영상을 보고 안 했다라든지 이 강의팔이들의 문제점을 다들 인식을 하고 있어요. 네, 저는 오늘 봤던 글 중에 하나가 이런 게 있었어요. 어, 이런 분들이 많이 나오셔야 되는데 저를 지칭하는 겁니다. 그나마라도 확실하게 잡아주시는 분이 나오셨군요. 취준생, 백조, 백수 등 어려운 상황에 있는 젊은 사람들만을 대상으로 레슨비로 몇십만 원씩, 심지어 제가 확인한 바로는 몇백만 원씩 받는 곳도 있었습니다. 챙기며 사기치는 놈들 모두 구속시켜야 됩니다. 제가 지금 준비 중입니다. 이런 걸도 있고요. 그리고 제가 얼마 전에 음, 제가 나이가 뭐 이제 한 오십이 가까이 되니까 주변에 인맥들이 제법 있을 거잖아요. 그래서 뭐 변호사, 기자, 그 다음에 뭐 경찰, 검찰 이런 분들한테 지금 이 상황에 대해서 제가 얘기를 좀 해줬어요. 요새 유튜브가 너무 돈 벌기 강자, 이게 진실된 것도 있고 사기도 있는데 사기의 비중이 너무 많은 거죠. 그래서 이 사람들이, 이 사기꾼들이 유튜브로 사람들을 낚아서 단톡방에 모은 다음에 유료 강의를 팔고 그리고 전자책도 팔고, 근데 이 전자책이 어떤 수준이라든지 이런 것들, 저도 그 전자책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이미 다 제보를 받은 상황이거든요. 몇 가지를 받았어. 그러니까 수준이 그렇게 높지 않습니다. 전자책 수준이 낮을 수 있는 거 아니냐 얘기를 하시겠지만 인터넷에 조금만 검색하면 다 나오는 그런 내용들이에요. 물론 그런 내용들도 전자책으로 팔 수는 있어요. 근데 이게 책의 가치에 비해서 너무 고가로 생-, 책정을 한 거죠. 예, 결국 거기서부터 일단 사기입니다. 자, 근데 제가 이거를 제가 직접 사기를 만약에 당했다고 하면 제가 고발을 하면 돼요. 제가 사건 접수를 하고 고발을 하면 되는데, 일단 저는 이런 강의를 보고 뭐 유료를 결제하거나 전자책을 사본 적이 일단 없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들이, 이 강의팔이들이 도대체 무슨 짓을 하고 있는지 확인을 좀 해야 되니까 이 사람 저 사람의 강의를 한 번씩 다 봤어요. 그냥 가만히 보고 있으면 어 저렇게 돈을 벌 수 있겠다라는 예, 그런 낚시성 영상들이 굉장히 많이 올라왔습니다. 예, 좀 더 연구를 했죠. 예, 저도 살펴봤습니다. 어떻게 하고 있는지. 근데 이게 썸네일에서 얘기하는 거, 그리고 유튜브 콘텐츠 내에서 얘기하는 거를 자세히 들어보면 돈이 안 들어가고 하루에 십 분만 하면 되고 이렇게 좀 그럴싸하게 얘기를 해요. 근데 이게 조금이라도 생각이 있는 사람이면 누구나 그렇게 돈을 벌 수 있으면 지 혼자 돈 벌면 되지 왜 이걸 다른 사람한테 알려주느냐 뭐 이렇게 생각을 할 거잖아요. 아, 이거 사기다라고 바로 알 수가 있을 건데 이 강의팔이들이 교묘하게 얘기를 해요. 아주 교묘하게.
그래서 사람을 약간 희망 고문을 계속 시키는 겁니다. 자, 일단 유튜브에서는 어느 정도의 정보만 뿌리고 좀 더, 더 많은 정보를 알고 싶으면 내 전자책을 사라. 그리고 단톡방에서 내가 코칭을 해준다. 그리고 유료 강의도 들어라. 우리 모임에 나와라. 이런 식으로 사람을 가두리 양식처럼 가다 놓고 나서 계속 노력을 더해 이런 식으로 하는 거죠. 그리고 심지어는 강의책 팔아먹고 나서 피드백을 안 해주는 곳도 굉장히 많습니다. 자, 이런 사실이 이미 유튜브에는 팽배하게 있어요. 그래서 제가 조금 알아보니까 지금 스레드 같은 곳 있죠. 여러분들 인스타그램에서 하고 있는 스레드 아실 겁니다. 그 스레드에도 강의팔이들이 굉장히 많이 생겼어요, 지금. 그래서 스레드에는 일부 이 강의팔이들을 이제 신고하기 위해서, 법적 절차에 들어가기 위해서 이제 모임도 생기고 준비를 하는 과정도 있다고 해요. 참 다행입니다. 이제 이런 문제점을 파악하고 사회적으로 공론화 시키려고 하는 움직임들이 생기고 있는 거죠. 그만큼 사회 악인 이 존재들을 유튜브가 없애주진 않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걸 공론화 시켜야 되는데 제가 영상을 몇 번 올린다고 해서 이게 공론화가 되느냐? 안 됩니다. 그냥 찻잔 안의 태풍이죠. 그리고 제가 저하고 비슷한 영상들, 그러니까 이런 강의팔이 사기꾼들의 어떤 행태를 고발하는 영상을 올리는 것도 찾아봤는데 생각보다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근데 그런 영상들이 사실 유튜브에서는 노출률이 서로 다르잖아요. 그죠? 그래서 채널이 좀 작고 구독자가 작고 하는 데는 이게 이런 영상을 올린다고 하더라도, 고발 영상을 올린다 하더라도 노출이 잘 안 됩니다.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또 볼 수가 없는 거죠. 이런 강의팔이들한테 속아가지고 나도 한번 해볼까 생각을 하다가 또 누군가가 아, 이거 사기, 사기다, 나도 당했다, 뭐 이런 영상을 올리면 그걸 보면서 자기가 판단을 할 건데, 그런 사기 고발 컨텐츠들이 좀 묻혀있는 경향이 있어요. 찾으려 그러면 찾아낼 수 있는데 이게 도다리 빵빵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거를 그냥 넘어갈 수는 없어요. 일단은 스타트를 끊었어요, 저는. 그리고 이 사람들한테 제가 아까도 말했지만 제가 손해본 게 없어요. 사기당한 게 없어. 그럼 저는 그냥 가만히 있어도 되지 않느냐. 예. 근데 가만히 있을 수가 없더라고요. 제 주변에 피해당한 사람 없습니다. 근데 이거를 저도 이게 누군가에게 교육을 하는 그런 직업을 가진 사람이고, 유튜브에서도 마찬가지로 사람들이 영상 편집을 하고 싶으니까 그 영상 편집을 가르쳐주는 강의를 무료로 계속 올리는 사람이죠. 이 강의팔이들을 제가 피해를 입었다 그러면 예, 개인적으로 발벗고 나서 가지고 고소 고발을 하고 이렇게 할 겁니다. 근데 제가 피해를 안 당했는데 굳이 나서야 되느냐? 아, 근데 이게 이 사회적인 어떤 어, 문제가 발견됐으면 가만히 그냥 넘어가는 분들이 있고요. 이거를 굳이 밝혀내는 분들이 있어요. 뭐 유튜브상에 사이버 레카들이 있다면 그 반대로 어, 문제점들을 밝혀내고 끝까지 추적을 하는 뭐 사막여우 같은 채널도 있잖아요. 그죠? 물론 저는 그런 채널을 운영하는 사람은 아닌데 이 강의팔이들의 이 행태가 너무 도를 넘었고, 그리고 그 강의팔이들한테 또 강의팔이 하는 법을 배워서 이 새끼를 계속 친다는 거예요, 문제가. 그러니까 정상적으로 어떤 방법이 있다 그러면 지금도 통하고 있고 자기가 직접 해봤다라고 한다면 그걸 유튜브에 올려서 조회수를 확보하고 그걸로 돈을 버는 거에 대해서 누가 뭐라 하겠습니까? 어, 이 방법 해보니까 되네? 하는 것들은 뭐 좋은 거죠, 어떻게 보면. 근데 안 되는 방법 가지고 사람들을 희망 고문을 하고, 그리고 이 뭔가 이 돈에 대해서 쪼들리는 사람들한테 어떻게든 쥐어짜서, 어, 마른 오징어 쥐어짜가지고, 어, 물 짜듯이 그렇게 돈을 벌고 있는 이 거머리 같은 인간들이 유튜브에 너무 많은 게 일단은 꼴보기 싫어요. 그래서 제가 혼자서 못하니까 이 방법들을 조금, 음, 주변에 물어봤습니다. 자, 일단은 어, 제가 여러분들한테 뭘 부탁을 드리고 싶으냐면요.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서 이 가리, 강의팔이들의 전자책을 사봤거나 혹은 이 사람들의 유료 강의를 들었는데 내가 노력을 진짜 열심히 했음에도 불구하고 사기를 당했다라고 생각이 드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근데 또 누군가는 여전히 이 세뇌당해가지고 조금만 노력 더 하면 될 것 같아. 예, 저 강의를 알려주시는 분들은 우리한테 도움을 주는 분이야. 이렇게 속고, 속고 있는 사람들도 분명히 있을 거란 말이죠. 근데 지금 여러분들이 몇 개월에 걸쳐서 시간 투자를 하고 뭐 ai 사이트 결제비 이런 거 날리고 돈을 썼을 거잖아요. 그런 거에 비해서 이 강의에서 말해주는 내용하고 너무 동떨어지게 수익이 아예 안 나오거나 수익이 진짜 찔끔 나오거나 어쨌든 내가 기대하는 거하고는 다르다, 이렇게 생각이 드시는 분들, 내가 좀 사기를 피해를 받았다, 나는 사기에 대한 어떤 이 증빙을 할 수 있다 라고 생각이 드시는 분들은 저한테 여기 메일 주소 나갈 거거든요. 그 메일 주소로 사건 제보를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 제보의 내용들을 제가 다 모을 거예요. 물론 여러분들이 저한테 메일을 주실 때는요, 뭐 연락처를 남겨도 괜찮은 분들은 자기의 이름과 연락처를 남겨주셔도 됩니다. 이게 제가 왜 필요하느냐면 저도 이거를 누구를 음해하기 위해서 어, 고의적으로 있지도 않은 일을 이제 신고하시는 분도 있을 거란 말이죠. 음. 그런데 진짜로 피해를 받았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무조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이름과 전화번호 혹은 이메일, 연락을 취할 수 있는, 제가 연락을 취할 수도 있고, 그리고 제가 이걸 공론화시키면 어, 기자분이 조사를 할 겁니다. 제가 이제 기자분하고도 요거는 내가 안 되겠다, 이건 방송에서 터트려야 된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그러면 기자분들이 또 조사를 하겠죠. 근데 조사를 하는 와중에 피해 입은 사례도 또 이제 모아야 될 거잖아요. 그래서 그 피해 입은 거는 내가 일단은 한번 몇 개라도 모아보겠다 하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게 모아지면, 예, 제 메일 보내주세요. 모아지면 그거를 제가 기자님한테 드릴 겁니다. 그러면 기자님이 이제 그거를 공론화시켜서 취재를 할 거고, 어, 이런 일이 유튜브에서 발생하고 있다, 피해를 이렇게 입고 있다 하는 것들을 좀 더 큰 미디어에서, 개인이 채널 운영하는 데서 얘기하는 게 아니라 뭐 여러 가지 있죠. 뭐 에스비에스, 뭐 제이티비씨, 뭐 엠비씨 이런 언론들이 있잖아요. 그 언론의 사회부 기자들이 이걸 취재를 할 겁니다. 이렇게 취재를 해서 이런 강의팔이들이 더 이상 유튜브에서 이런 흡혈짓을 못하도록 조금 경각심을 줄 수 있는 그런 컨텐츠들도 뉴스거리로 계속 나오게 될 겁니다. 그런데 이 뉴스라는 게 한쪽에서 이렇게 빵 터지잖아요. 그러면 동시다발적으로 다른 언론에서도 빠바바바바박 터집니다. 자, 그러면 실제로 이제 피해를 입은 사람들이 더 많이, 나도 피해를 입었다 하고 주장하시는 분들이 더 많이 있겠죠. 그게 이제 사건 접수가 시작이 되면 그게 경찰이든 조사를 하기 시작하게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채널을 닫게 되는 이 강의팔이들도 분명히 나올 거고요. 그리고 법적인 책임을 물어서, 어, 그 결과에 따라서 벌금을 맞거나 혹은 뭐 징역을 살 수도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예, 그렇게 일단 결론이 나게 될 것 같아요. 일단 시작은요. 저도 조사를 열심히 하고 있고 피해 사례를 주변에 또 물어 물어 물어서 모으고 있는 중인데, 제일 중요한 거는 실제로 피해를 입었던 여러분들이 저한테 제보를 우선 해주셔야 됩니다. 메일을 쓰실 때, 어, 어떤 채널에서 어떤 채널에서 내가 뭐 전자책 같은 걸 샀고 유료 강의를 들었는데, 예, 나는 피해를 입은 사람이다 라는 거를 좀 상세하게 적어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자, 일단은 칼을 뽑았으니까 칼을 휘둘러야죠. 그리고 이 유튜브에 있는 이 잡초들 한번 다 뽑아 봅시다. 같이 한번 힘을 모아서 이런 엉터리 강의팔이들 싹 다 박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의 많은 제보 기다리겠습니다.